시골 마을에서 그렇게 정전이 일어나네. 와, 전기가 나갔습니다. 집에 전기가 나갔습니다. 오늘은 못 뛰겠네요. 정전입니다, 정전. 전기 들어왔네. 와우. 그냥 정전이었나봐, 맞죠? <laughs> 괜히 깝쳤네. 다시 불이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출발 시간이 좀 늦어졌는데 오늘은 6분 30초에서 7분 페이스 사이로 달려보겠습니다. 시작. 장갑은 터치가 안 돼서 벗었습니다. 오늘 출발이 좀 늦어가지고 스쿨버스를 일찍 만나버렸습니다. 언덕 구간입니다. 노루떼가 있었는데 또 다 도망갔습니다. 아, 저기 있네. 도착했습니다. 와. 그러네, 번호 여기 있는데. 미국 맥도날드 실내는, 어? 음료는 그냥 자율배식인가 보네. 티.